자, 월요 드라마. 어, 오늘은 피아노를 칠 거예요, 소율아. 예. 자, 한번 쳐봅시다. 노는 게 제일 좋아. 아, 다 쳤다. 선생님 이제 집에 가요? 아직 페컬론 남았는데? 페컬론이요? 제가 그럼 연습할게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연습하다가 잠든 소율이.
Bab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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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정신 못 차릴 거야.
소율아, 소율아, 내가 아니,
Coming soon.
음, 피곤해. 알람 소리 때문에 깼다나. 응, 그랬어? 이제 집에 가자. 부르릉, 부르릉. 지. 아, 드디어 집에 왔네. 오늘은 정말 피곤한 거였어. 근데 엄마, 이모 진짜 짜증나. 내가 피아노 연습하다가 잠든 거 같고 짜증을 냈잖아. 매주야. 안녕, 소율아. 오늘은 어, 사건 풀었어? 아니, 나 못 풀었어. 나 초콜릿 빨리 먹고 싶은데. 내가 그럴 줄 알고 초콜릿도 갖고 왔지. 잠깐만 기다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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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여기 초콜릿 있지? 어, 뭐야. 응차, 응차. 내가 초콜릿 가져왔어. 고마워. 초콜릿, 초콜릿. 초콜릿 먹어, 초콜릿. 초콜릿. 껍질째로 드링킹. 냠냠냠. 우와. 괜찮니? 냠냠냠냠냠냠. 아, 배불러. 야, 내가 이따나 너 주려고 옷 따왔다. 와, 예쁘다. 빨리 한번 입어봐야지. 우왕, 예쁘다. 어, 완전 예뻐. 내가 이 옷을 입으면 완전 공주님 같잖아. 그래, 나처럼 이 원피스를 입으면 엄청 예쁠 거야. 우리 사진 찍자. 그래, 우리 이제부터 단짝이야. 그래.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아, 초콜릿이다. 맛있겠다. 나 먹어도 돼? 안 돼. 먹어도. 냠냠냠냠. 안 된다고. 자.